안녕하세요. 한의사 이경입니다. 자, 다이어트의 양대축은 식이조절과 운동이라는 것은 다 압니다. 네, 근데 비만 치료를 하다 보면 식사 조절보다 더 어려운 것이 운동을 독려하는 일 같아요. 다이어트를 위한 운동은 까다로워서 일정한 기준이 필요한데요. 자, 지방을 내놓기 위해서는 주 5일 이상의 꾸준한 운동과 또 운동의 시간 그리고 운동의 강도도 맞춰야 해요. 제일 많이 하는 잘못된 운동 방법 중에 하나가 하루 종일 걸은 양을 저한테 모아 오시는 거예요. 물론 건강의 측면에서는 아주 좋은 습관입니다만 슬프게도 체중 감량을 하는 다이어트에는 티끌 모아 태산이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지방을 태우기 위해서는 한 번 시작해서 최소 40분 이상의 운동이 필요하죠. 자, 요즘은 운동하기 참 어려운 계절인 것 같아요. 날씨도 안 도와주죠. 자, 이번 겨울은요, 눈도 많이 오고 또 누추위도 맹위를 떨쳤죠. 자, 3월이라고 해도 아직도 밖은 춥습니다. 그런데 땀이 배어나오는 운동이라 사실 진료실에서 만나는 고도비만인 분들에게는 저도 밀리지 않고 열심히 끌어당겨 봅니다만 운동의 문턱이 너무 높은 당신에게 운동의 계기를 마련하고 다이어트의 보람을 맛보시라고 오늘은 운동을 대체할 수 있는 그나마의 방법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하지만 역시 운동은 언젠가는 시작해야 하는 숙제로 옆에 잘 보이는 곳에 꼭 남겨두시기 바랍니다. 죽어도 운동하기 싫은 당신, 이것만은 해라. 바로 잘 때 자신도 모르게 운동을 하는 겁니다. 나는 힘도 들지 않고 자고 있지만 내 몸이 운동을 하면서 지방을 태우고 칼로리를 낮추고 있는 거죠. 꿈 같은 일이지 말입니다. 자, 이런 일이 가능하냐고요? 팔다리를 쓰는 대신에 실내 온도계를 조절하면 어느 정도 가능해집니다. 자, 여러분, 우리 몸의 지방은요, 두 종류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뱃살의 주범인 백색 지방. 이 백색 지방 말고 말이죠. 지방은 지방인데 좀 묘한 녀석이 있어요. 바로 갈색 지방인데요. 이 갈색 지방은 활성화가 되면 백색 지방을 태워서 몸에 열을 내는 난로와 같은 작용을 하는 거죠. 다이어트 입장에서는 아주 고마운 녀석입니다. 그런데 이 갈색 지방은요, 체온이 낮아질 때 활성화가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주위 온도를 낮춰주면 됩니다. 그럼 이 갈색 지방이 체온을 올리기 위해 문제의 백색 지방을 태워서 열을 활활 발생시키는 거죠. 그래서 자, 첫 번째는요, 침실의 온도를 낮춰보세요. 학술 저널지 다이아비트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요, 침실의 온도를 18에서 19도 정도로 한 달간만 유지할 경우에 체온 조절을 담당하는 갈색 지방의 칼로리 소모량은 42%까지 늘어났다고 합니다. 또 신진대사는 10% 정도 활발해졌고요. 와, 또 다른 연구에 따르면요, 추위에 3시간 노출될 경우 250칼로리를 소모한다고 하는데요. 추위로 근육이 떨게 되면 에너지를 소비하면서 그 자체로 운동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죠. 굳이 집 밖으로 나가서 외부의 추위에 노출되지 않더라도 실내 온도만 2, 3도 낮출 경우 인체 에너지 소비에 상당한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게 전문가들의 의견인데요. 특히 코로나 확산으로 인해 집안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진 요즘 같을 때 활용해보면 좋은 방법 같습니다. 더불어서 난방비도 아끼게 되고 다이어트 효과도 높이다 보니 일석이조의 생활습관이라 할 수 있겠네요. 자, 여기에 불면증이 있는 분들이라면 더 귀 기울이실 필요가 있습니다. 흔히들 따뜻해야 잠을 잘 잔다고 오해들 하시는데요. 자, 우리 체온은 수면 중에는 35도 가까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때 지나치게 주위 온도를 높게 침실 온도를 유지하게 되면 잠이 드는 것도 힘들 뿐 아니라 잠이 든 뒤에도 숙면을 유지할 수 없게 만들어요. 좋은 수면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는 것은 이미 알고들 계시잖아요. 아, 여기에 팁 한 가지 추가해드리죠. 예전에 제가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 풍욕 기억나시나요? 아, 새롭다면요, 이 편을 다시 한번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풍욕을 할 때 옷을 벗고 바람을 쐰다고 했는데 이걸 잘 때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여성분들 잘 때만이라도 갑옷 같은 속옷을 좀 벗고 주무시는 습관 건강에도 바람직합니다. 옷을 다 탈의를 하고 주무시는 경우에 여러분의 몸속에 갈색 지방이 남아도는 백색 지방을 땔감으로 쓰면서 열심히 난방기를 돌리고 있을 테니까요. 한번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풍욕까지 하셨다면 여기에 한 발 더 나가볼까요? 차가운 물에 샤워하기도 일종의 운동 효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추운 날씨에 노출되는 것이 운동 효과가 있듯이 찬물에 샤워를 하는 것 역시 체중 조절에 도움을 주는데요. 차가운 외부 환경은 갈색 지방을 활성화시켜서 칼로리 소모를 증진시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우리 몸 지방의 1%만 갈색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이 갈색 지방은 아주 귀한 몸들이죠. 이 갈색 지방 대부분은요, 우리 몸의 목 주변이나 가슴 위쪽에 분포합니다. 따라서 샤워하실 때 찬물로 이 부분을 자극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고 하네요. 자, 온도를 조절하셨다면요, 그 다음 밝기를 한번 조절해 주시기 바랍니다. 침실을 어둡게 하는 것도 수면 중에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준다는 사실 모르셨죠? 미국 국립수면재단 연구에 따르면요, 잠들기 전에 빛에 많이 노출되는 것은 멜라토닌의 분비를 억제한다고 해요. 더불어 자는 동안 불빛에 노출되는 것은 신진대사의 순환 조절에 영향을 미쳐서요, 체중 증가의 위험도 높인다고 합니다. 때문에 모든 조명을 다 끄고 자는 것이 좋고요. 여기에 더불어서 빛이 밖에서 새 들어온다면 암막 커튼을 설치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특히 스마트폰 등 전자기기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요, 멜라토닌 생성에 치명적이라고 할 수 있거든요. 스마트폰 끼고 주무시는 분들, 스마트폰과 멀리 거리두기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단순한 운동 효과만이 아니라 노스웨스턴 대학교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밤에 블루 라이트 노출 시간이 길어지면 우리 몸은 배고픔을 더 쉽게 느끼고 또 혈당에 대한 인슐린 저항성도 커지게 된다고 해요. 자, 그 결과로 몸의 지방 연소 능력은 줄어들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 체중은 오히려 증가하게 되는 거죠. 자, 오늘부터 침실의 온도와 조도 모두 체크해 보셔야겠어요. 사실 운동하기 싫은 당신이라고 했지만 가능하면 운동은 운동대로 하시고요. 더불어서 이 방법을 활용해 보시길 간곡하게 권합니다. 감사합니다.